더라고요. 계속 늘더라고요.
네, 네,
병원 직원들 동호회거든요, 저희가.
네, 네.
근데 아, 이런 얘기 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도 병원에서 이제 일 인당 비용이 일 년에 동호회비 해갖고 일 인당 얼마씩 나오는데
음, 둥이 왜 이렇게 잘 놀아요? 음, 둥이 왜 이렇게 잘
음,
그거 외에 또 매달 우리가 또 얼마 안 되지만 만 원씩 계속 걷고 있고
놀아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예,
그다음에 불전하면도 들어오고 하는데
아이고, 우리 둥이 신났네.
예.
저는 사실은 좀 안타까운 게 그런 돈을 저희 불, 병원 불자 회원들을 위해서 좀 많이 좀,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.
응? 둥이 신났네. 둥이 신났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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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네.
썼으면.
근데 여기 담당 법사가 누구세요?
그런데
제가 이제 그쪽 관여를 안 하니까 포 교수님이 하시는 거예요, 저희? 충북대 병원은? 저희 법주사에서는.
지금은 도암스님이죠.
네,
도암스님이 옛날부터 맡으셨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셋째 주 수요일 날 나와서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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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이제 저 와갖고서 기도를 해주시고 해요.
네, 예. 아, 일단 제가 그거는 저 회의 때 한번 논의를 좀 할게요.
법회를 갖고 저녁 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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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, 한번 언급은 제가 해야 돼. 주지스님이 모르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코멘트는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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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거
네. 아, 그런 부분까지. 아니, 카피 됐어요. 아니, 우리, 아, 아.
얘기 안 해줬으면 좋겠. 문제 생기면 자꾸 회장님이거든요.
아니, 그렇진 않, 하여튼 그렇게 하세요.
아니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, 법주법사님.
아니, 아니 회장님.
예, 예, 그 검사 법사.
아, 아이고 일요일 날 전화드려서 죄송하고.
네.
아, 나 여기 오늘 법주사 왔는데 기- 잠깐 기도하러 원주시에 이제 원주과장님하고
이거는 뭐 기간이 있는 거 아니요, 지금 내년 삼월까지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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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잠깐 이제 이 얘기 저 얘기 이제 하면서 그 여기 좋은 그 나무를 해갖고 법주사에.